누나같이 순수한 사람을 이용해먹는 인간들이 제일 못해. 순수?
<laughs>
순수?
그건 나도 내가 알아.
왜 그 사람들이 이용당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하지?
훈수하잖아.
그 스마트 TV가 언니 화질도 좋대.
좋겠지. 야, 요즘 아이폰도 이렇게 좋은데 핸드폰도 좋잖아 지금.
그래서 언니 그거 장난칠 때 손 두 개 다 쓸 수 있어. 그걸 쏘면 되지 뭐. 옆에다가.
<laughs> 누나 무서워요.
주문해 우리 집 주소로.
트젠이랑 바람난 거랑 여자랑 바람난 거 뭐가 더 빡쳐? 트젠이 더 빡치지.
왜?
트젠이 더 빡치지.
음.
차라리 씨발 여자랑 바람났어. 아 그래 씨발 아, 얼마나 여자가 좋았으면 아, 여자랑 바람 피겠어 그러는데 나도 트젠인데 트젠이랑 바람났다고 생각해봐.
그럼 나도 내 생각도 그 비슷한 생각이야. 오히려 차라리 아유 그래 남자를 만났는데 아유 그래 지도 가정 챙겨야지 뭐 이렇게 보내줄 수는 있겠는데 어 아우 지구 두 바퀴를 돌려야지 씨방만 아주 진짜.
그년 작순 잡고 캘리포니아까지 끌고 가지. 말이 안 돼.
어?
맞아, 트젠이랑 바람나면 더 빡칠 것 같지 않아?
근데 나랑 만나는 걸 알면서 만나는 애들이 더 못된 년이다. 나 그런 경우 한 번 있었거든.
아, 언니?
근데 그러니까 내가 좋아했던 남자인데
어디서? 그러니까 정확하게 몇십 년 전인지 얘기해줘. 정확하게.
한 10년은 됐지.
어,
근데 우연찮게 동생하고 영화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걔가 이제 나하고 연락 좀 하고 지냈던 애야. 그 약간 나 좋아하는 감정 생기고 근데 내가 더 좋아했지 좋아하기는. 근데 얘랑 니랑 나랑 더 영화를 보고 있었어. 근데 영화 시작하기 전에 핸드폰 끄잖아. 그런데 얘 카톡이 와갖고 이제 카톡 보내려고 딱 이러는데 옆에서 보더만 카톡 하는데 보더만 프로필 사진 있잖아.
어,
어? 나 얘 아는 앤데 이러는 거야.
응,
어, 어떻게 알아? 그랬더니 얘 나랑 한 번씩 만나는 애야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재미로 한 번씩 만나는 애래.
응.
그래고 어머. 근데 영화를 못 보겠는 거야. 갑자기 그 얘기 들으니까 안 들어오고 왜 언니 어떻게 알아?
안 들어오지.
이런 거야. 언니 한 번씩 만나는 애야? 이렇게 나한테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야.
응.
그럼 씨방년아 빨리 얘기하지. 좀 전에 얘 카드값 보내는 카드값 보내줬는데 좀 보내줬지.
얼마 보내줬어?
지금 카드값 신용불량다 그래갖고 막 나도 힘든 상황이었는데 이제 뭐 그래 어차피 젊은 애 뭐 신용카드 나도 그래 힘드니까 보내주고 그 상황에 나는 영화를 못 보겠는 거야.
아,
그리고 내가 어머 얘 나 도저히 안 되겠다. 나 지금 이 감정으로 영화 못 볼 것 같아. 아우 뭐야 언니 영화 보고 나중에 얘기하면 되지. 안 되겠다. 근데 나와버렸어. 극장에서 나왔는데 이 마음이잖아. 너무 저거한 거야.
그치.
마음이 너무 싱숭생숭하고 막 짜증나고 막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얘가 트랜스를 너무 좋아하는 거야.
아,
아,
그러니까 나는 얘한테 진심이었고 부담이 되는 거 알지만 그랬는데 얘는 트랜스를 너무 좋아하니까 아 이랬어.
그때 동갑이었어요, 누나?
아 나보다 나이 차이 좀 났지.
돈 많이 해줬어?
돈 많이 안 해줬어.
언니는 옛날부터 남자들한테 돈을 좀 많이 해줬나 봐.
돈을 많이 해준 게 아니라 이상하게 그러니까 내가 이런 것도 딱 끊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꼭 이상하게 나하고 만난 애들은 갑자기 차가 사고가 난다든가 부모님이 아프다던가 집안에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겨. 그러니까 사정들이 다 있어. 그럼 나도 힘든데도 나도 없이 사는데도 어머 그래 어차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고 나하고 만나는 사람인데 만나려고 하는 사람인데 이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막 어떻게 해서든 막 내가 빌려서라도 빌려주기도 하고 이랬었지. 근데 그때 이후로부터 이제는 아예 거의 안 하지 거의. 차라리 그럴 바에는 부모님 한번 진짜 맛있는 소고기 하나 사드리는 게 낫고 용돈 더 드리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도 돈 해줄 것 같아.
돈 없어 지금. 때려 죽어도 없어.
됐어.
지금 돈 해달라 그러면
누나같이 순수한 사람을 이용해먹는 인간들이 제일 못해. 순수?
<laughs>
순수?
그건 나도 내가 알아. 훈수하지 않아.
왜 그 사람들이 이용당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하지?
어릴 때만 해도 남자를 만나면, 그러니까 나는 그랬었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약간 멍청했냐면 일을 하잖아. 같이 일을 해서 돈을 벌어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버스 타고 다녀. 택시를 안 타고. 보통 가면 택시 타고 다니는데, 왜냐면 얘 남자 만나서 더 좋은 거 맛있는 거 먹고 옷을 사러 가도 남자 거만 보이는 거야. 친구들하고 백화점을 가도.
그럼 언니는 진짜 남자에 미쳤었구나.
누나, 누나 나랑 비슷하다.
남자에 미친 게 아니라
남자에 미친 거지.
나랑 비슷하다.
어머 그 사람 생각이 나는 거지.
전 누나 진짜로 저도 이렇게 얘 때문에 아니 얘 때문에 저도 집에 걸어가는 한이 있더라도 맛있는 거 사주고 이런 스타일이에요 진짜로.
모든 남자가 다 그러니까 문제인 거야.
생활력이 생기는 거지. 미친 게 아니라 이년아. 감성 없는 년, 이년 진짜.
됐어.
자기야 좋아하면 그럴 수 있지.
이 언니는 안 좋아하는 남자가 옆에 남자가 없어도 어머 이거 남자친구 생기면 사주고 싶다. 어머 이거 남자친구 있으면 입히고 싶다. 그러니까 이 언니는 다 그냥 이 사람이다 그런 게 없어.
근데 얘네 옷 사러 갈 때나 얘네 마트 가거나 이럴 때 보면 제일 부러워. 근데 요번에 우리 아울렛 갔을 때, 몇 달 전에 아울렛 갔을 때 냉랭이가 홀로 들어가갖고 막 옷 고르고 네가 뒤에 사, 사 막 이렇게 할 때 뒤에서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 그 내가 얘한테 한마디 했거든. 저 나도 남자친구 생기면 사줘야지. <laughs> 꽃자 하는 말. 그냥 언니 사가서 언니가 입어. 사이즈 맞겠구만.
남자 남장하고 집에서 남장하고 입으라고.
감성 파괴자 씨발년 이거 진짜. 어? 그러니까 감성 파괴자 씨발년 내가 있는 때문에 아유 그래 내가 잠깐 헛생각했다 헛생각했어 이러니까.
나 같은 년이 있어서 돈 아끼는 거야. 어?
나도 누나 연애했으면 좋겠어. 같이 넷이서 데이트하고 싶어.
아유 이 데이트가 되니 니네 젊은 감성 어떻게 따라가.
왜 안 돼?
저희가 맞추죠 누나. 한옥 카페만 아는 거죠.
<laughs>
꽃자 언니, 언니는 남친이랑 싸우고 나면 바로 풀리나요? 바로 풀리진 않지. 우리 며칠 전에 싸웠는데 냉랭이가 키스해가지고 화해했어.
나 그 얘기 좀 해줘. 나 그 얘기 해도 되니? 나 그 얘기 듣고 나 너무 웃겨갖고 저희 나 조식 먹다가 얘네 그 싸운 얘기 듣고 싸웠어 하길래 또 왜 싸웠어? 그러다 얘네 나중에 얘기 듣고 나 뒤로 다 빠졌잖아. 진짜 너무 웃겨갖고 조식 먹다 빵 터졌다니까 진짜. 아우.
이게 냉랭이랑 그때 이제 막 그런 거 있잖아. 이사 준비하고 결혼 준비하고 그러면 꼭 싸운다 그러잖아. 근데 우리는 한 번도 이런 걸 싸운 적이 없어. 막 이사 준비할 때도 그렇고 뭐 결혼 준비할 때도 그렇고 서로 의견이 다른 게 없으니까 별로 그렇게 싸우질 않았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날 우리가 시몬스 침대 보고 이제 집에 들어가다가 다툰 거야. 집에 들어와서도 이게 분이 안 풀리는 거야. 그래서 집에 들어와서도 막 그렇게 서로 싸웠지. 내가 막 아무튼 지랄 발광을 떨었죠. 지랄 발광을 떠니까 이제 냉랭이가 나를 잡은 거야. 그래가지고 놔! 하지 마! 놔! 막 그러다가 막 개 지랄 발광을 떠니까 나를 이렇게 확 잡고 가스렌지에 딱 밀쳐버리고 나한테 키스를 한 거야. 근데 순간적으로 키스하는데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네 혀가 마중 나갔어?
나갔죠. 그래서 이제 그래서 막 키스 막 하는데 냉랭이가 이 바지 밑으로 막 이렇게 손을 집어넣는 거야.
<laughs> 자존심도 없는 년아. 이 자존심도 없는 년아.
근데 내가 원래 고무줄 바지를 잘 안 입어. 그냥 나는 추리닝 바지를 입는데 내가 그날따라 나가기 전에 고무줄 바지를 입은 거야. 고무줄 바지를 입고 또 허리를 엄청 졸라가지고 이렇게 리본으로 묶었다? 막 이제 키스하다가 냉랭이 손이 막 내려오는데 키스를 하잖아. 키스하는데 일로 막 손을 넣는데 <laughs> 손이 안 들어가는 거야.
와, 얼마나 쪼여놨는지. 와, 진짜 꿈쩍도 안 하더라.
이게 풀로다가 짜증나서 안 했대.
꿈쩍도.
이게 손이 안 들어가니까 냉랭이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감정이 없어진 거야.
<laughs> 성이 죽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날 안 했지. 이 바지 입었잖아 내가. 이 바지 입었잖아.
아, 이거 봐봐. 어!
너는 보았니 그녀를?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 꽃자.